안녕하세요. 여인수입니다. 자, 7월 6일 목요일, 네, 오늘 시장은 전체적으로 경계조정이 우세한 하루입니다. 이유는 지금 최근에 6월에서 7월 오는 동안에 시세가 부각되면서 이번 주 2차전지 양극재까지 시세가 터진 쪽에 매도가 강합니다. 네, 아마 7월 초순에는 제가 터진 시세들은 챙겨보자 했죠. 이런 과정에서 오늘 또 자동차 부품주 여러분들에게 제시해드렸던 종목 세 종목, 화신까지 포함하면 네 종목이죠. 모조리 다 지금 이번 주 급등하는 모습 보셨습니다. 자동차 부품주가 실은 최고의 고수익이 터졌네요. 네, 그 다음 에코프로고, 그죠? 네, 지금 오늘 시장은 상당히 이제 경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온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시아 증시가 첫 번째는 동반 조정을 좀 받았어요. 아시아권에서 지금 일본도 좀 오늘 좀 많이 빠졌고, 네, 자세히 보시면은 니케이 지수 오늘 최근에 니케이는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네, 이런 차익 경계 매물이 있었고, 중국 증시도 하단은 지지는 되고 있습니다만은 좀 경계 조정. 그리고 오늘 홍콩 같은 경우에는 한 3.4% 빠졌죠. 지금 홍콩하고 우리하고 비교할 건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심리적 위축을 좀 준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금 외국인들은 현재로서는 순매도 우위 장세가 제가 주중에 지수는 우리가 7월 1일 첫날, 네, 지난 월요일이죠. 7월 3일 첫 거래일 강세 반응이 나와서 지수가 세게 가지 않겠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을 거예요, 이날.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통해서 지수는 잘해야 박스권 같다. 삼성전자 실적 변수 있다. 그래서 제가 반도체주들은 소부장들 지금 막 엄청 설치고 다니는데 일단 챙기고 7월 중순에 이후를 기다려보자. 이제 중순 이후 다음 주 이후 기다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2차전지 양극재도 제가 목표 타겟 프라이스를 에코프로 중심으로 제시해드리면서, 네, 일단은 95, 100 사이에 가면은 분할 매도 대응을 이번 주 중에 아마 하고 수익이 됐을 때 좀 챙겨놓고 기다려보자 전략이에요. 네, 그리고 자동차 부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 챙길 만큼 초과 급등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시장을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고 어떤 지금 구도로 가는 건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양시장의 하락 경계 우세한 건 오늘 외국인 매도가 물론 나왔는데 그것도 그렇습니다만은 이게 중요하죠. 6월 주도주군이 이제 2차 전지도 그렇고 반도체는 변동이 나오죠. 오늘은 보니까 저기 그동안 잘 나갔던 이 건설기계 변압기 구동모터 배터리 충전 이쪽도 차익 매도가 나왔어요.
물론 호실적 관련주는 다시 매물 소화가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받아낼 거예요. 오늘 사실 자동차주가 가장 강했죠. 네, 그만큼 이제 실적과 연계된 주가들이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하나하나 한번 섹터로 보세요. 엔터도 오늘 경계 조정이 좀 있었고, 일단은 제가 에코프로는 오늘 98만원대 진입했기 때문에, 네, 지금 이제 사실은 주가 지수 전망보다는 종목의 전망인데, 네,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던, 지금 우리 여러분들 섹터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 지수 이야기할게요. 에코프로가 뭐 멋들이게 갔죠. 오늘 98만원. 아직도 뭐 펀드, ETF 펀드 발매 기대감, 지수 편입 기대감은 있는데, 95 이상, 뭐 정확하게 고점에 여러분들 뭐 팔 수는 없고요. 이번 말이 강할 때 제가 한번 챙기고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라. 또 싸게 살 기회는 또 있지 않을까, 7월 중에. 이번 주는 한번 잘 파셔야 됩니다. 네, 95에서 뭐 사실 100만원 바로 찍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에코프로 BM은 네, 보시면은 이번에 29만원 갔는데 이날이 조금 단기 고점 같아요. 소환하는데 에코프로 BM과 포스코 퓨처엠은 네, 중요한 발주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조금 이번 말이 섭섭함은 물론 저점 대비 35만원, 저점 대비 38만 3천까지는 올랐는데, 예, 포스코 퓨처엠의 부침이 좀 약했어요. 그래서 실전에서도 제가 에코프로는 한번 챙기고 가셔야 되는데, 퓨처엠은 요 38 갔다가 만일에 소화할 경우는 그냥, 예, 조금 뭐 차분히 보유하고 계시자. 물론 매물 소화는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면 36 정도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웬만하면 제가 이거는 가져가서, 네, 분명히 또 호실적, 네, 올해 뭐 100조 넘는 발주 받은 거 이제 이번 6월 달부터 이제 매출이 잡히니까 3분기 매출 전망은 좋죠. 네, 다만 시장 영향을 코스피 200 종목이든 뭐 코스닥 150 종목이든 분위기에 따라서 받는 거죠. 오늘 우리가 저녁에 미국 시장에 빠질 거를 먼저 반영을 좀 했는데, 오늘은 제가 전체적인 시장 보니까 아, 이게 차익 매물이 좀 우세한 것 같다. 그렇다면 지금 60일선이 웬만하면 창은 이 빨간색 라인 60일을 안 깨는 게 좋아요. 그래야만이 종목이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60일선 위에 있을 때는 수익률 게임이 자신 있게 벌어지다가 60일을 내줘버리면은 일시적으로 분위기가 확 위축돼 버려요. 네, 시장 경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럼 극소수만 딱 움직인단 말이에요. 지금 조금 주도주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시장 분위기 보니까. 그래서 그건 잠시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거는 만일에 60일 내준 분위기가 좀 냉각되는데, 지난주 한번 이야기 드린 대로 60일 내줄 경우 그 다음 지선이 2500 지금 뭐 1, 20 요 자리거든요. 네, 여기서 바로 못 붙이면 2520선, 심하면 2500포인트 초입니다. 여기까지 뺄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게 저 내일 삼성전자가 지금 실적 가이던스가 나오잖아요. 분명히 이제 디램 부분은 적자폭은 줄어든 것은 맞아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삼성전자가 지금 뭐 현대기아차나 LG전자에 비해서도 영업이익이 디램에서 많이 까먹어가지고, 네, 좀 안 좋거든요. 내일은 삼성전자가 지수의 결정값이에요. 그리고 제가 조금 감산 이야기가 좀 나올 것 같다. 감산을 시장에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거죠. 네, 물론 중장기로 보면 좋겠죠. 삼성전자가 이 자리를 지키느냐, 71,100을, 아니면 7만원 초를 다시 위협하는 조정이 나오고, 전체적으로 좀 음봉을 확대시킬 경우에는 2500, 1, 20, 강하면 2, 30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지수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생각하세요. 단 이번 마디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시세가 터진 쪽은 차익 매도하고 뭐 자유롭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저 밑에 지금 이번 제가 말씀드리는 책에 말씀드린 한 대여섯 개 업종, 이 영역 밖에 있는 업종군들은 사실 저 거의 뭐 신저가 수준이거든요. 이들까지 리스크 관리해야 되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단부의 주가 중에 조금 새로운 대체제들이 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주도주가 쉴 때는. 네, 그렇게 봐야 되겠고, 지금 반도체는 제가 이번 주 초반부까지 한번 잘 챙겨놓고 봐라 했는데, 오늘 뭐 반도체주들 대거 변동성 조정이 나오잖아요. 네, 대거 변동성 조정은 어느 정도 외고했습니다. 지난주는 뭐 반도체밖에 대안이 없다 하고 뭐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아니라죠. 제일 잘 나갔던, 제일 적게 빠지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수페타도 한 28,000원 갈 걸 외국인이 떠받쳤는데 좀 쉬어야 돼요. 이것도 너무 많이 달렸죠. 네, 7월 중순 이후에 보자 전략이고, 지금 대덕전자도 어제 플러스 났으나 제가, 네, 일단은 이번에 그 반도체주도 바지까지 한번 이번 주 초반부까지 챙겨 놓으면 되죠. 네, 한마디가 완성되고 좀 쉬어야 됩니다, 이거요. 이 장비주 중에 이번에, 네, 지금 잘 나갔던 인텍플러스. 다들 오늘 날라갔던 주가들이에요. 빵빵빵 날라갔는데, 네, 이들도 매물 소화해야 되겠고, 프로텍. 요 세 놈이 이번 마디 대장주들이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장비가 삼성전자에 적용된다는 거로 시세가 났죠. 저들은 제가 휴식은 취하는데, 단 제가 반도체주는 다음 주부터 살살 준비하십시오. 네, 에이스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스를. 근데 어느 가격이 딱 정확하게 저점이다, 그거는 열어봐야 되고 가봐야 되니까, 예, 다만 저렇게 크게 한 마디가 만들어지고 나면은 대장주도 최소한 1, 2주, 길면 한 3주가량 등락기가 있어요. 바로 탁 갈 것 달라붙으면 다시 빠진다든지 등락을 거듭하면서 어느 정도 매물을 확실하게 소화해야 되죠. 또 다음 달에 실적은 별로단 말이야, 다들. 그렇게 보고. 대신에 네, 여러분들이 호프고 자동차주는 호실적 기반으로 지금 시세가 강하게 뻗었어요. 강력한 네, 지금 상승 마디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제가 가장 적게 갔으나 뭐 최소 11,000대 이상은 갈 거다 했던 이 성우 하이텍이 막판에 이런 멋진 급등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2주 전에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이 가격이죠. 9,300원, 200원, 9,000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처음에 좀 불안정했죠. 하지만 제가 실적을 믿고 가십시오. 결론적으로 오늘 외국인들 대량 매수와 쇼카바링이 들어가지고 이런 초유의 급등이 나왔죠. 하신 분들 전원 고수익이 터졌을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리고 9,000대 사서 뭐 11,000, 2,000원에 판 사람도 있고 13,000원대 넘어서 고수익 낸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네, 함께 이야기했던 주가들이 이게 저평가, 어제 우리가 수요일 방송에서 제가 서연 이하의 저평가가 얼마인가 PBR 밴드 0.7밖에 안 나오더라. 이 좋은 실적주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뭐 오늘 25,000도 갔죠. 요건 제가 19,000원대 있을 때 이야기 드렸죠. 멋진 시세가 났고, 네, 뭐 아진산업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진산업은 지금 오늘까지 지금 5,000대에서 지금 뭐 8,000까지 갔으니까 고점 친 것 같아요. 자, 이제 자동차 부품도 알아서 여러분들이 잘 챙겼을 거라고 보는데 이제 한번 챙겨주세요. 네, 화신까지 뭐 다 날라갔는데 그 삼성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이야기했던 업종이죠. 자, 지금 오늘 반도체 IT가 좀 쉬는 동안에 대체제로 역시 기아차, 이게 실적 반응이 덜 됐다 했죠. 네. 7월 하순에 발표 실적이 나오는데 선제 반영은 주식은 7월 초순에 되는 거예요. 초순에 되기 때문에 저는 자동차 대표주만큼은 뭐 최소 기아차 9만원대 넘길 수 있다 보고 있어요. 네, 하여튼 뭐 아직 조금 더 자동차 대형주들은 별로 올라간 게 없잖아요. 올라는 가는 다른 삼성전자보다 오히려 훨씬 낫죠. 현대차. 네, 호실적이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좀 더 확산될 때 대응하는 게 좋겠죠. 네, 현대모비스. 네, 뭐 이번 말이 코스피 대형주들은 실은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삼성에 비하면은 사실은 수익은 작죠. 네, 작습니다만은 여하튼 네, 멋진 수익률이 터져 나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남들 반도체 볼 때 우린 자동차 부품 봐가지고 고수익을 냈다. 그럼 거기에 뭐 프라이드를 가지십시오. 여기 우리 빅이슈 TV의 구독자님들은. 자, 근데 오늘 상승이 좀 부족한데 조정을 받은 업종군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특히 지금 보니까 일단은 건설기계 쪽은 뭐 효성중공업이 1차 고점 정도는 만났다 봐야 돼. 13만 원까지 가서.
네, 1차 고점은 만났기 때문에 이것도 뭐 불만 없고, 건설기계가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 좀 빠졌죠. 네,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9만원까지 시현을 한 다음에 뭐 주가가 터졌으니까 좀 매물 소화기를 그칠 것 같아요. 다만 이 건설기계도 그렇고 변압기도 그렇고 초과 조정이 만나게 되면은 이 발표할 실적이 멋진데 먼저 주가가 빠져 그러면은 겁먹을 이유는 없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쉬더라도 제가 뭐 8만원 선 전후라고 보는데, 만일에 뭐 분위기가 다운되어 8만원을 하회하는 조정이 나오더라. 이런 거는 저점 매수 가능하다 봐야 되죠. 네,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지금 오늘 뭐 다 전체적으로 이제 경계감이 우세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제까지 확실하게 터졌던 이 지금 방산보다도 먼저 제가 47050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제 제가 토마TV 연결하면서 어제 제가 여러분들과 방송을 안 했는데 48,000원대까지 1차적으로 반영이 된 거죠. 멋진 시세가 터졌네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포스코 인터 지금 뭐 모터 부분의 실적 전망치가 워낙 좋다. 다시 4만원 초반부 전후에 기회가 되면은 관심 있게 봐야 될 주가다. 실수는 있는데, 네, 여전히도 전망치가 우세한 주가다. 네, 그래 보고 있고, 오늘 포스코 DX 충전 인프라와 지금 그룹 내 뭐 지금 로봇 산업, 포스코 공장 많이 졌는데 이 회사 거 지금 로봇 엄청 들어가게 되죠. 산업용 로봇. 오늘은 보니까 이제 시세 뻗은 다음에 전고점까지 뚫어놓고 견조한 조정보다는 오늘 기관들 중심으로 좀 차익 매물이 나왔어요. 이 시세도 포스코 그룹은 하여튼 올해 쌀 때 사면은 또 돈 벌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데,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오늘 뭐 단기 기관들도 좀 보행 차익 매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예, 18,000원까지 쫙 뻗은 다음에 요 뭐 16,000대 전후에 매물 소화 과정이 있을 겁니다. 있을 거라 보고 있고, 만약 나는 안 팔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딱 보유하고 계시고, 요것도 이제 트렌드죠. 저점을 높이는 바닥이 나올 수 있습니다. 16,000원을 위협하는 자리, 이런 자리는 무서워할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글쎄요, 내일 또 장은 열려봐야 됩니다. 열려가지고 삼성전자 실적 가이던스 발표를 긍정적으로 보면서 삼성전자를 붙이면은 장은 빨리 소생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전체적인 흐름을 딱 볼 때는, 아, 시세단 친구들이 반도체가 먼저 고점을 먼저 쳤고, 그 다음에 이번 주 2차전지 고점 치고, 네, 그리고 뭐 건설기계고, 지금 변압기고, 그 다음에 오늘 자동차 부품 화려한 만개가 있었죠. 요 5개 업종. 뭐 시가 날 만큼 났기 때문에 좀 쉬어야 돼요. 쉬었다가 가격 매력이 있으면 한 번 더 갈 업종들이다. 자동차 부품 이제 한번 챙겼으면 좀 관망하시고, 이제.
근데 오늘 엔터주들이 좀 사실 좀 섭섭하죠. 엔터주가 이번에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에 31만원대까지 쫙 향해냈다가 지금 쉬어가는데 오늘 이제 뉴진스 신곡 앨범이 발매가 되고, 네, 반응은 상당히 강하고 좋네요. 다음 주는 이제 정국의 신규 앨범, 전 세계 1위 팬덤을 가진 BTS 정국의 솔로 앨범이 나오는데요. 네, 어쨌든 그런 효과 때문에 이 주가가 30만원을 다시 넘어가는지는 확인해야 돼요. 2분기에 발표할 실적 대비는 먼저 조정받았죠. 하지만은 수급이 중요한 거예요. 단기는. 단기는 수급이 압박하면은 60을 위협하면은 좋은 내용을 가질 수도 주가는 한번 얻어맞을 수도 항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엔터주가 지금은 하이브나 실은 JYP는 시세가 난 거예요. 네, JYP는 13만원이 넘어가면 차익 매도자들만 있는 거죠. 지금 전부 다. 근데 유일하게 이번에 8만 지금 4천원 수준까지 시세를 뻗었다가 8만 3천대까지 오늘도 아침에 바로 가려고 했던 이 YG엔터는 오늘도 단기 또 외국인 매도가 누르죠. 또 뭐 신한투자증권의 공매도가 눌러가 아직 뭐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뉴스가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장 분위기 안 좋으면 한 번 더 저점을 확인하러 내려올 수 있습니다. 지난주 주초 저점이 7만 5천원, 6천원 자리였죠. 7만 6천원 전후 7천원. 요 전후에서 한 번 더 타치 날 수 있는데 고실적 대비 주가가 싸니까 네, 7만원대, 뭐 8만원, 7만원 후반부 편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구태여 뭐 장 흐름이 무서워가지고 뭐 뺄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불확실성 해소되고 또 호실적 반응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엔터는 제가 집계를 제가 실은 수출입 동향 집계를 가지고 있는데 잠깐 제가 언급드리면은 지금 네, 여러분들 잘 나가는 PCB죠. PCB가 중요한 업종이고 다시 반도체 갈 때 얘들이 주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 매력 없는데 출하량 기준으로 수출입 데이터 보니까 6월은 조금 마이너스 났어요. 지난 5월보다 조금 마이너스 났습니다. 그 말은 실적 발표 전에 한번 두들겨 맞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제가 양극재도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보니까 지난 5월보다 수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실은. 왜 제가 이번에 조금 잘 갈 때는 한번 챙겨주냐면은 이게 지금 판매가가 좀 원자재 가격이 좀 최근 조정받으면서 판가가 좀 내려왔거든요. 판가가 내려와가지고 6월달 기준으로 보면 지난 5월보다 조금 수치가 낮아요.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뭐 LG에너지솔루션이 뭐 2분기 실적은 좀 예상치보다는 좀 낮게 나온다 하잖아.
그죠? 뭐 업황은 호황은 뭐 분명히 맞는데 뭐 쇼티지고, 근데 전체적으로 판매가 동향에 뭐 6월 서프라이즈 아닌데 주가가 올라가 있죠. 그러면은 네, 또 조정에 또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2차 전지는 이번 주에 좀 매도 조율을 뭐 좀 다 같이 하셨으면은 예, 또 기다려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찬스를 한번 잡는 게 맞죠. 뭐 내일도 좀 잔량을 가진 분들 창 치고 나가면은 수익이 강하게 났을 땐 좀 조절했다가 조금 여러분들 비중을 조절한다든지 챙기고 기다린다든지 이런 대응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만일에 나는 뭐 현금 비중을 확보하지 않고 뭐 쭉 가져갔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일단은 조금 전에 선행주자격은 내일 빨간불을 켜고 튀면은 좀 매도 조절하고 현금을 조금 늘려놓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유는 이제 잘 나간 놈들이 좀 쉴 때, 그러면은 지금 오늘 지금 제일 중요한 트렌드가 이게 네이버가 갑자기 쾅 하고 고개를 들었죠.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상징적으로 제일 많이 빠졌는데 지금 기관들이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지, 지금 외국인들하고. 네. 네이버는 요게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카카오는 별론데 네이버는 제가 종목 진단을 해드리면서 네, AI 챗GPT 이게 AI 챗봇 네, 새로운 플랫폼을 개발해 가지고 네이버가 국산 처음으로 한번 오픈을 지금 준비하고 있죠. 요 기대감이에요. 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단부에 지금 선택되지 못해가 쩔쩔매던 업종 중에 하나가 고개를 들은 거예요. 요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상승을 더 알고 싶어 할 거예요. 아마 20만원대 도전은 뭐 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단기는. 근데 카카오는 같이 곁들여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들은 그냥 주도권이 가진 게 아니고 반등이에요, 반등. 제가 반등으로 보지 반전으로까지는 보지 않는다는 거. 네. 이제 이런 부분이 나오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잘 나간 놈들 갈 때 우리는 쫄쫄 굶었다. 이런 시세들이 시장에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단부에 내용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간택이 안 돼가지고 쭉 흘러내린 게 사실은 전체 상장 종목수의 80%입니다. 지금. 제가 6월 초 이 방송 시작하면서 중소형주는 옆에 가지 마라. 네, 있으면 빼고 기다리자. 요 전략을 쓴 사람들은 뭔 말인지 뼈저리게 한번 느꼈을 거예요. 뭐 거의 뭐 신저가 속출이야 지금. 근데 네이버도 많이 빠졌는데 이런 하단부의 주가가 움직이면 이제 희망이 조금씩 생기겠지. 그래서 뭐 제가 미리 단정을 주식을 미리 가져갈 필요 없는데 조금 이제 주반부나 이제 에코프로가 한번 마디 고점을 한 차례 만들게 되면은 네. 포스코퓨처엠 이번 마디에 일단은 호재 없이는 38만원대가 조금 단기 고점. 네, 그건 이제 하시고. 쉬게 되면 반도체 지금 쉬고 있잖아요. 반도체도 지금 바로 반등한 물량 나옵니다. 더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뭐가 좀 대체제가, 만약에 2차 전지가 고개 숙이고 반도체가 쉬어가면 일단 자동차 부품도 다 터졌지. 그러면은 뭔가 다른 데서 시세가 한번 날 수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바로 셀트리온이에요. 지금 셀트리온은 자사주 매수 2천억 한다 하죠. 그리고 뭐 헬스케어는 올해 세 번째입니까? 자사주 신청을 했죠. 요거 지난번에 뭐 의료보험 급여 3개 기관 중 한 군데가 뭐 적용이 안 됐다 이래가지고 급냉했는데, 그래서 회사가 지금 서정진 회장이 자사주 매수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 회사 퍼포먼스 실적 가치 대비 너무 싸다고 판단했겠죠. 네, 그리고 셀트리온의 움직이 지금 하반 경직이 단단하죠. 뭐 좀 이제 이번 주부터 잘 봐야 될 자리 왔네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제가 지난달에 한 7만 5천 원, 6천 원 갈 때 일단 뺐어요. 빼고 난 다음에 좀 지켜보자 했는데 이번에 뭐 그 사태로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2차 전지가 쉬고 반도체가 쉬어가고 자동차가 본물 고점을 치고 나면은 대체제로 작동이 되는지 일단은 확인해 보세요. 확인하는데 막 진짜 거래가 터지는 양선이 나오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그거는 이제 대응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위치에 온 거죠. 네, 그래서 일단 오늘 네이버가 기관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와서 뭐 제가 대박은 아닌데 네이버는 일단은 이번 마디에 20만원대 돌파해가지고 한 21만원대를 전고점을 시도할 개연성은 있습니다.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에요. 구조적인 어렵고 이거 지금 이평선들 지금 다 꺾였죠? 이렇게 장기 이평선들이 방향이 빨간색 60일, 네, 고동색 120일 이런 게 하락으로 이렇게 탁 방향을 이렇게 틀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강력한 매물대가 있다는 뜻입니다. 예, 반등은 있는데 반등 주고 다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반등은 나오는데 너무 좋아할 업종이 아닌 거예요. 선행주자격으로 코스피 대주자들이 주가 조정이 심화되면 오히려 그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더 날 수 있어요. 전반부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좀 보셔야 될 거고. 자, 방산도 로템이 이번에 많이 대장 같죠. 네, 지난 수요일 방송에서 제가 언급드렸는데, 일단 로템도 네, 호재 놓으면 4만원도 넘어갈 중기 패턴을 쥐고 있는데, 단기는 시장 흐름에 좀 연동은 될 것이고, 네, 로템은 요번에 뭐 3만 5, 6천 원이었죠. 그 영역에 받은 분들은 조정을 고점을 못 넘기고 빨고 갈 거냐 아니면 한번 화려할 거냐 보고, 네, 조정시는 관심을 가지되 화려하면은 챙겨야 돼요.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주도 지금 저점에서 큰 움직임은 없죠. 이렇게 좀 보고, 엔터주들도 제가 분명히 바로 못 가가 좀 시장이 연동돼가지고 조정을 받는데, 다만 하순 이후 실적 기대감이 빵빵하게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안 죽어요. 다만 시장 영향으로 일시적인 압박을 좀 더 받고 갈 수 있다는 정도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십시오. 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이제 뭔가 시장의 주도권의 변화가 좀, 네, 선도주들이 좀 쉬어갈 때 나올 수 있다는 거. 나온다면은 상층부보다는 하층부에 억울하게 빠진 놈들 중에서 뭔가 대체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제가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거. 오늘 좀 뚜렷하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자, 뭐 제가 케어젠 22만 대 가지고 26만원 5천원 갔다가 지금 뭐 오늘도 플러스 25까지 갔었죠. 바로 가려고 하다가 시장 영향 받는데, 이런 것들은 이게 뭐 다음 달에 지금 권리라, 저게 액면 분할 때문에 8월 10일부터 8월 한 2주간 정도 거래 정지 기간이 있죠. 사실은 이런 것들은 액면 분할 되고 나서 그때 액면 분할 2주 묶어두더라도 그때 액면 분할 되고 싸다는 이유 때문에 갑자기 뭐 25만 원 하다가 5분의 1로 줄으면 5만 원 정도 하겠지. 배팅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생각하다 하는 종목이 제가 케어젠이 아닌가 생각해요. 단기는 반등 주고 좀 빠질 수는 있다 생각. 케어젠이 만일에 23만 원 위협하는 찬스가 온다 이런 것들은 관심 있게 계속 보셔야 됩니다. 확실한 실적이 보장되는 기업들이에요. 정말 확실한 실적은 몇 개 없어요. 정말 확실한 실적은 몇 개 안 나와요. 네. 그래 보시고, 지금 이제 낙폭과대주는 고실적은 아니지만은 주가가 너무 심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반응하는 시간이 이제 올 수 있다는 거. 선도주들이 쉴 때 그렇게 보시고, 코스피 지수를 뭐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다만 제가 트렌드상으로 보는 코스피 지수는 여기서 내일 빠른 복원력을 보여주지 않을 경우는 열에 갔다가 한 차례 반등 줬다가 요런 하락 이게서 바로 돌아서는 게 최선의 방법이에요. 제일 안전하게 가고 종목도 빨빨 터지는데, 이렇게 안 나오면은 두 번째 하락마디가 한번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만들어질 경우에는 네, 역시 2500포인트 초반부 정도를 위협은 할 수 있다는 거. 삼성전자가 지수의 결정값이죠. 네, 그거 보시고 그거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장은 60일을 내줘가지고 좀 위축이 될 수 있다는 거. 단기는 이 부분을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또 어두워졌다가 또 밝아지는 시간이 또 와요. 네, 또 뭐 중순에 빼면 또 중순이 하순에 또 배팅 들어와요. 그래 보고 반도체를 싸게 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좀 더 기다려 보세요.
반도체가 한번 터지는 날이 올 건데 아직은 그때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관망해 보겠습니다. 그 말씀드리고 오늘 핵심 시장 섹터별 분석, 시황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27분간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네, 이번 주 조금 어려운 구간에 시장 마무리 잘 하셔야 되고요. 조금 조절하세요. 조절하시고 난 다음에 다음 타점을 노려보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